랑
조준보, 투시보, 그 뭐냐 반동없스.
그 에임.
개새끼.
와.
아, 이거 1대 3이네 진짜.
뭐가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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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야.
4명 왜 이래?
그 와중에 헤드샷이야. 그 와중에 헤드샷이야.
20kill이야 20kill이야.
20kill인데?
어, 뭐야. 와, 이 개. 야, 이 닉네임 검색해보자.
아니, 버그 안
닉네임 검색해보자.
아니 사발 새끼 아니야.
야, 우리 빨리 나가서 일단 얘랑 만나지 말자. 일단 빨리 나가서 얘랑 만나지 말자.
아니 보고 싶은데 이거 하는 거예?
이거 하나 보고 싶다.
어.
얘 이거 하나 보고 싶어.
나 영상 찍고 있거든, 근데?
경이로운데?
아까 우리 그 핵 만났을 때부터 내가 딱 영상 했거든?
와 그저 빛 경이롭다.
카페 박제해야겠다, 이거. 일단 검색한 다음에. 다 알고 있어.
아 이거는
와.
무빙도 예사롭지가 않은데?
괜히 잘하는 잘하는 척.
얘 잘하는 애야 잘하는 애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핵 쓰면서 이제 잘하는 척 하니까.
그러니까 기본 실력은 있어. 기본 실력은 있는데.
아니, 이게 에임에 신경을 안 쓰니까 괜히 무빙 잘하는 척 한 거야.
아 기본 실력 있네. 와 씨발.
에임에 신경 안 쓰니까 괜히 무빙 잘하는 척. 역겹다, 진짜.
와 씨발.
와 레전드.